안녕하세요. 차트 가이드입니다. 최고점 대비 50% 정도 하락한 LG에너지솔루션. 과연 LG에너지솔루션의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엘리어트 파동이론, 매물대, RSI, divergence, 추세, 피보나치, 거래량 등을 활용하여 기술적 분석을 합니다. 현재 차트는 2025년 2월 15일 기준 일봉 차트이며 2022년 11월 11일 최고점 62만 9천원부터 흘러온 차트 상황을 보겠습니다. 2021년 11월 11일 62만 9천원부터 2023년 1월 4일 42만 1천원까지 하락했고 2023년 7월 26일 62만원까지 반등했습니다. 그 이후 2024년 8월 5일 31만 1천원까지 ABC 형태로 하락했습니다. 이때 시 파동이 ending diagonal ABC D2 형태를 띠고 있고 이는 시 파동의 종료를 뜻합니다. 2024년 10월 8일 44만 4천원까지 반등 후 현재 조정을 받았습니다. 다음은 최근 매매 내역입니다. 2025년 2월 3일 33만 9,500원에 매수했습니다. 매수 사유는 조금 더 하락하더라도 현재 4시간봉 차트 흐름상 파동 내 상승 divergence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하락 파동의 종료를 뜻합니다. 또한 매물대에 위치해 있으므로 지지해주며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2024년 8월 5일 최저점인 31만 1,000원을 손절가로 설정했습니다. 2025년 2월 13일 36만 3,500원에 1차 매도했습니다. 매도 사유는 36만 3,500원 부근이 이동평균선 저항 및 매물대 상단 부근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앞으로의 매매 시나리오입니다. 첫 번째는 최고점 62만 9천원은 넘기지 못한 채 2024년 10월 8일 44만 4천원 이상까지 ABC 형태로 상승하고 31만 1천원 이하로 하락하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는 임펄스 파동 1, 2, 3, 4, 5 형태로 최고점 62만 9천원 이상으로 상승하는 경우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차트가 흘러가는 상황을 봐야겠지만 두 가지 시나리오상 공통 부분인 44만 4천원 이상에서 2차 매도하고 62만 9천원 이상까지 홀딩할 예정입니다. 또한 잔량은 평균 매수 단가까지 내려오면 탈출할 예정입니다. 차트 분석대로 흘러가길 기도하며 이상으로 LG에너지솔루션 주가 현황, 최근 매수 내역, 앞으로의 매매 시나리오를 마치겠습니다. 현재 고민 중이신 종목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차트 가이드였습니다.